위고비 좀 쳐맞아라. 한 달에 이백오십이면 십오 킬로그램씩 빠지는데 그걸 안 쳐맞냐. 리니지 할 돈으로 위고비나 맞아.
아, 죄송한데 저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 지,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 샥센다 맞고 있습니다. 맞고 있는데 안 빠지는 거야. 하고 있다고. 하고 있는데 씨 과금이라고요. 아까도 아까도 이 주사 맞았다고 배에다가 맞자마자 배고파가지고 짜파게티 먹었다고. 족같다고요 진짜로. 이상해 아주 이상하다고. 모르겠어. 왜 배가 고픈지 모르겠어. 부작용인가 씨. 살이 안 빠지냐 이거. 돌겠네 아주. 아, 무서워서 몸무게를 못 재겠어요. 약간 이게 막 살 뺀다고 막 동네방네 씨발 방송에다가 얘기하고 다 하는데 외관상으로 빠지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씨 빠지지는 않고 이게 이거 왜 안 빠지는 거야 이거. 아 씨 영 점 칠 킬로그램 쪘네. 개 같은 거. 백십칠 점 칠 킬로그램다. 백십칠 점 칠 킬로그램. 백십칠 킬로그램였는데 씨 이틀 전에. 아 진짜 막 체중계 던져버리고 싶네. 아 맞아 존나 짜증나네. 아, 사냥형 계정 바로 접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저와 정말 사대가 존내게 안 맞는 저주받은 계정, 러브하우스 하러 갔다가 곱창 뽑힌 계정, 그분의 계정 은 한 달 만입니다. 저를 위해서 티제이 삼 종 세트를 다 모으셨다고 합니다. 모으는 거 하나는 기가 막히게 모으는 변태 중에 변태, 상변태. 사실상 웬만하면 다 까거든요. 과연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지 그분의 계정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사히 나올 수 있을지 많이 걱정이 됩니다. 들어가 볼게요. 야, 이 양반 인중도 안 지웠네. 인중도 안 지웠네. 아이디 씨 찌리찌공 씨발 아이디부터가 뭔가 또 존내 모아놨어 씨발. <laughs> 사 년 뒤를 준비하는 우리의 찌리리공 뭔가 존나게 모아놨어요. 지금 모르겠어요. 뭐, 뭘, 뭐 이렇게 모아놓는지 모르겠어요. 존나게 모아놓고 있어. 뭐 인형도 씨발 변태 마냥 뭐 이렇게 막 존나게 모아놔. 막 씨발 변태 같아. 각인 장비 상자 씨발 오천 개 왜 모아놓는 게요? 이런 거 왜 모아놓는 거예요? <laughs> 이씨, 저번에 뽑은 전설연금성은 왜 갖고 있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 왜 갖고 있는 거야? 좀 쓰지. 아우 쓸 줄도 몰라가지고 이 야. <laughs> 보물상자 뭐야? 이거 뭐야 보물상자. 야, 본주님께서 컨텐츠 하라고 하급 오시리스의 보물상자 여섯 개. 야, 최상급 재화상자 세 개 준비 많이 해주셨다. 야, 세상에나 이게 무슨 정성입니까? 이거 웬만하면 이거 본인이 뽑을 수 있는 거거든요. 세상에나. 자, 일단은 석은 죽지만 우리 본주님하고 통화 한 통 때리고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본주님.
네, 형, 오랜만이에요.
아, 본주 이거 혹시 그 죄송한데 그 보물상자 모아놓으신 건가요?
<laughs> 그거 형을 위해 준비했어요.
아, 이거 준비해 놓으신 건가요?
형 다 까세요. 다 까주세요.
다 까면 됩니까? 이거 혹시 이거 그 변신 이거 영웅세장 이것도 지금 야무지게 준비해 놓고 계신데 이거는 건들지 않을게요.
네. 아예 다 건드려 주세요, 형.
이거
그냥 오늘, 오늘이 마지막이다 하고 그냥 철거를 하든 리모델링을 하든 알아서 그냥 철거하우스, 리모델링 하우스 아무거나 해주세요.
본주 혹시 좀 기대를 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왜 그런 느낌이 들죠?
방송 나가고 나서 지인들한테 다 전화 왔어요.
본주님, 지금 너무 시작하기도 전에 좀 서글 중이시는데 저 요즘 요즘 홀덤 삼 연승이에요.
아니에요, 형 믿어요.
제 손 보세요. 요즘 살아있는 금손입니다.
어,
오늘 티제이 사고 치고요.
네.
오늘 최소 전설 하나는 아마 맞아 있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는 일단 방송 보지 마세요. 제가 끝나면 전화드릴게요. 방송 보지 마세요.
형, 그 카톡으로 사진 하나 보냈거든요.
네.
진짜 저 이 정도로 간절하게 보고 있어요.
<laughs>
진짜 간절해요.
아, 아 지금 제 사진 이 정도, 이 정도의 이 정도의 <laughs> 열정, 이 정도의 열정인가요?
진짜 진짜 간절해요. 접기 싫단 말이에요. <laughs> 리모델링 해주세요, 제발.
사장님 형, 오늘 시월 삼십일일이야.
예. 예.
곧 크리스마스잖아. 오늘이 형의 크리스마스야, 알았지?
아, 믿습니다.
오늘 찌리리공의 탄생일이야, 알았지?
믿습니다.
미리 축하해.
예, 형 감사합니다. 미리 감사할게요.
음, 어, 알았어.
예, 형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형 방송 내가 끝나고 전화할 테니까 절대 보지 마. 이거 하나만 약속해. 진짜 방송 절대 보지 마.
네, 진짜 그냥 창문 닫아 놓을게요.
그냥, 그냥 이 순간만큼은 나한테 맡겨.
알겠습니다.
알았지?
예, 형.
알았어. 저도 어쨌든 오늘 이 컨텐츠를 하기까지 많은 마음의 준비를 했거든요. 저 양반만 내 방송 안 보면 돼. 나도 저 양반 캐릭 들어오고부터 한 달 동안 탑플레이어 포커를 한 번도 못 이겼어요. 맞아, 아니야? 여러분들이 증인이잖아. 이 양반 캐릭 들어오고 한 달 동안 맨날 뒤졌어요. 고통스러웠어. 나도 저주받았어. 어, 나도 그 저주 깰라고 들어온 거니까 같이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시원하게 저주 깨고 깔끔하게 저도 홀덤 방송하러 가겠습니다. 이 오늘의 끝날 때의 드라마가 너무 궁금하다. 자, 저층부터 보물상자 까고 시작합니다. 자, 자, 좋아요. 싸늘하다. 자, 티제이 가볼게요. <laughs> 티제이 씨, 하나는 성공해야 된다. 잠깐만. 자, 전설이거든요. 아, 씨, 부담된다. 씨발, 성물부터 가보자. 가자! 야, 잠깐만, 이거 뭘로 받아야 돼? 잠깐만, 이거 뭘로 받아야 돼, 이거? 전화, 전화는 해야겠다, 이거. 뭘로 받아야 되냐, 이거? 형!
떴어요, 떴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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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고. 어, 형, 성물, 성물 이거 뭘로 받아?
네. 어, 그 카톡 보내놨어요. 성물 로데마이 변신 아니다.
아, 알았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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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형.
예, 카톡 보냈어요. 예.
형, 절대 방송 보지 마.
네.
어. <laughs> 설레가지고, 씨발, 설레발이는. <laughs> 떴니? 야, 가자. 전설업! 가자. 어. 자, 쓰리, 투, 원. 첫 번째, 사년형의 성물. 첫 번째 도전, 가자!
자, 아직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인형 갑니다. 자, 인형 데몬. 아직 안 끝났어요. 자, 갑니다. 두 번째 도전. 데몬. 저주 풀자. 쓰리, 투, 원. 자, 마지막. 자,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우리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아직 한 발 남았다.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한 발 남았습니다. 가자. 진짜 개 족같은 계정이네, 진짜. 씨 계정이네, 진짜. 아, 씨, 진짜. 형!
제발요. 제발요. 제발, 제발 드슬만.
형!
다, 다 필요 없고 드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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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슬.
쩔었어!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요? 제발. 왜 말이 없어요, 불안하게. 형, 형 아니죠? 형, 아니 말을 해봐. 형, 형. 다 조졌지.
형, 일단 지금부터 방송 봐. 야, 지금부터 맨진 가니까 걱정하지 말고 형 절지 말라고.
아, 형, 그 허리띠 풀죠.
아니, 절지 마, 알았지?
제 주제에, 제 주제에 무슨 빨간색 허리띠입니까?
아니, 아니,
저 그냥 다시 그 오거 벨트 찰 테니까 <laughs> 그 파란카 돌려요, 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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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지 말라고. 잠깐만 기다려. 알았어, 절지 마.
알겠어요.
어, 방송 봐.
허리띠라도 풀어줘요, 형, 제 거.
아, 아, 진짜 계정 자체가 씨, 존나게 사대가 안 맞네.
네.
어떻게 씨, 그 티제이랑 전설도전까지 한 번이 안 되냐. 일단 이거는 이거 하고 고민하자. 변신 오십 개 하면은 가보자.
이 정도 하면 영웅 좀 뜨고 그래라. 어? 야, 최상급이다. 나이트워치 씨 컬렉 나왔다. 야, 영웅 좀 나와라. 최상급이다. 야, 계정이 하도 저주받아가지고 영웅이 안 나온다. 와, 걔 저주받은 계정 영웅 안 나온다. 이거 봐라. 와, 족바왔다. 씨. 계정 존나 세다. 와, 계정 봐. 씨. 족바왔다. 야, 존나 세다 계정. 야, 씨발 계정 존나 세다. 개 쓰레기 같은 계정. 이 계정은 씨발 이거 지워버려야 돼 이거는. 뭐 엔씨한테 실수했냐 이 본주? 어? 어! 어! 어이 본주 보고 있나? 본주 보고 있나? 씨, 저주 풀었다. 보, 본주야 전화할게요. 이 본주 개.
수삼아!
본주야 저주 풀었다.
난 형을 믿고 있었다고!
너 이제 더 이상 저주 아니야. 너 더 이상 병신 새끼 아니야.
시청자 형들 존나 나 놀리는데 시댕 서러워가지고.
이제 그만 서러워해, 알았지?
끝났어 이제 씨.
끝났어. 씨. 나이트워치도 나왔다. 이. 야, 아직 안 끝났어. 이십칠 개 남았으니까 나 믿어, 알았지?
믿고 있을게요 형.
끝까지 믿어, 씨발.
알겠어요.
으, 씨발, 끝까지 갈게요. 아, 드디어 찌리리공과의 악연을 여기서 깨네요. 러브하우스 대성공! 좋아, 일 티어예요? 그냥 박아도 돼? 어우, 존나 좋네. 아, 세칸 공격이야? 여기서 이제 생각해야 될 거는 각성이거든, 형들? 나 각성시켜주고 싶거든? 라셀? 원태 떠버려라. 갑니다.
버거킹님 슈퍼채팅 이천 원. 야 본주 다이아바라 할파스 말고 날밥 팔아야지 본주 온다.
그렇지! 삼 트 만에 각성까지. 깔끔하잖아. 깔끔하잖아. 그렇지. 야, 우리 본주 좋아 죽겠구만. <laughs> 야, 완벽한 러브하우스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계정 바로 템에 올리면 얼마나 받겠습니까마는 이 본주한테만큼은 정말 며칠 동안은 얼마나 가슴 뭉클하게 행복하겠습니까? 평소에 갖고 싶었던 변신, 그리고 꿈에 그리던 각성, 아마 침 흘리면서 게임할 거예요. 그쵸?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사실 너무 저주받은 계정이라 캐릭을 좀 더 좋은 거를 그냥 사준다고 했어요. 그런데도 아니다, 나는 이 계정에 정들어가지고 이 계정 끝까지 한대요. 아, 제가 사실 너무 날려먹고 너무 무과금을 냈었는데 이렇게 오늘 너무 성공적으로 러브하우스, 진짜 오늘은 여러분들 러브하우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진짜 제대로 성공했다, 그지? 야, <laughs> 씨, 그냥 그냥 야 뽀대가 난다. 그냥 번개가 쳐버리네 그냥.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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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날인데 <laughs> 벨트 빨리 풀어요.
뭐?
벨트 풀어, 벨트 풀어. 오늘 날이야, 날. 아니, 벨트 풀어. 날라도 오고 벨트 차면 되니까.
정신 못 차렸네.
<laughs> 날이에요, 날 진짜.
아니, 아니 뭐가 나야. 정신 못 차렸네.
우리가 그동안 날려먹은 연금이 얼만데요, 형. 오늘 날이라니까요.
아니 지금 그 할파스 지금 모아가면서 지금 쌀먹하면서 지금 이게 얼만지 알고 지금 이거라게 정신 차려.
아니에요. 그 라스타바도 두 달만 돌리면 또 벨트는 만들 수 있으니까. <laughs> 오늘 뚫릴 때 해야 돼요, 형.
그러면
아니, 보라색 나오면은 저번 것까지 맹징이잖아요, 형.
느낌 와?
아, 형 승부사잖아요. 형 오늘 무조건이죠. 그거 안 되면은 저 부계정 있는 거 거기에 벨트 사실 두 개 더 꽁 쳐놨거든요.
알았어.
그거까지 가죠. <laughs> 네.
알았어. 느낌 온다 이거지?
아, 되는 날이에요. 되는 날.
알았어.
<laughs> 네, 형.
야, 씨. 본주가 지금 완전히 그냥 씨 맛보더니 <laughs> 이렇게 하고선 깔끔하게 마무리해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그냥 지금 뽕맛 제대로 봤어 지금. 아, 뽕맛을 제대로 봤어. 예, 가보겠습니다. 잘 뜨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어차피 지금 연금이 두 개가 있거든? 이거 세 개 되면은 뭐 있나요? 야, 어차피 영웅연금석 나오면은 깔끔하네. 변신이랑 선물까지 주네. 어차피 이게 쓰레기 계정이라 여러분들 연금 이게 비약 의미 없거든? 그래, 연금석이라도 가져갑시다. 자, 일단 우리 여러분들 지금 좋아요 구백 개인데 여러분들, 어, 우리 좋아요 여러분들 천 개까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도전입니다. 아, 요거까지 뜨면 여러분들 오늘 진짜 유종의미 정말 아름답게 가져갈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가자. 전설 확률이 많이 높진 않습니다만은, 예, 그래도 기운 담아서 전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자 가자. 쓰리, 아, 투, 아, 원.
그냥 이렇게 된 거 씨발 여기까지 사고 쳐버리자 그냥. 싸대기 쳐버려. 싸대기 쳐버려. 가자. 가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끝까지. 끝까지 잡는구만. 어? 자, 한번 더 갑니다. 바로 갈게요. 확률 좀 더 올랐을라나?
아무것도 하지 않.
야, 확률 좀 더 올랐어. 야, 전설 확률 좀 더 올랐어. 바로 갑니다. 가자. 두 배 올랐어 확률. 가자. 가자. 쏘리. Two. One. 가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자, 바로 갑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가지 말.
야, 연금석이다. 제발 연금석! 연금석! 돈 좀 그만하자니까. 아, 진짜. 그만하자니까. 끝이 안 좋잖아. 아, 진짜. 그냥 전설 뽑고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꼭 이렇게 끝까지 끝에 살천애활 나와가지고. 아, 참나. 끝이 안 좋게 꼭 이렇게 살천애활로 마무리를. 아, 자, 일단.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다? 오늘 깔끔하게 이 형님과의 저주 풀었습니다. 끝이 안 좋잖아.